얘야 묻지 말거라 인생을 알려면 세월에게 물어보려 얘야 묻지 말거라 그걸 알려고 사계절을 살아봤는 다시 오는 계절은 또 다른 대답을 가져다 주는구나 해마다 같은 꽃이 피고 해마다 같은 바람이 불고 해마다 같은 비가 오는 나이가 들수록 다른 느낌으로 다가오니 내가 정답을 말해 줄 수가 없구나 얘야 묻지 말거라 배운 게 있다면 알려 줄수 있겠고 들은 게 있다면 가르쳐 줄수 있으나 인생만큼은 가르쳐 줄게 없구나. 똑같은 사람이라면 내가 실패한 것을 말해줄 수 있으나 사람은 저마다 달라서 보고 느끼는 것이 다르니 묻지 말거라. 그저 힘들면 해님에게 물어서 방긋이 웃는 법을 배우고 가슴이 아플 땐 살포시 내리는 빗물한테 배우고 고통을 잊고 싶을 땐 휘익 지나가는 바람에게 배워서 세상을 살아가려. 혹시나 누가 묻거든 온 세상이 선생님이니 자연에게 배웠다고 전해주려.